자, 이브도 이브, 크리스마스도 크리스마스고 이브도 이브인데 십이월 이십이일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다는 동지.
요즘 동지 챙긴 사람도 있어요?
그럼요.
아, 그래요?
네.
아, 동지! 동지를 챙기는군요, 동지!
거기서, 거기서 계속 이 얘기가, <laughs> 얘기가 이어지는 것 같아.
갑자기 동지 얘기가 나와서 말입니다, 동지.
그렇습니다.
네. 동지.
동지 팥죽 거저 챙겨 드셨습니까?
전 팥죽 좋아해요.
팥죽.
네.
어, 구수한, 어, 닝, 그런 거 아니면 좀 이렇게 단 거? 단팥죽 아니면 그냥 팥죽?
아, 사실은 팥죽보다는 팥죽 안에 들어있는 그 찹쌀, 예, 새알심이라고 그러죠.
단팥죽을 좋아하잖아요. 그, 아, 그,
그걸 좋아하는 거, 그걸 먹으려고 찹쌀 먹는, 예, 차- 팥죽을 먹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찹쌀 그거 빼면 팥죽은 조금 달아도 사실 먹기는 하는데, 예, 그러니까 예, 그냥 입맛이 저렴해서.
단 거보다는 달고 안 달고 관심 없구나, 일단. 와, 아, 새 집에 왔는데, 어? 맛있는 거 좀 꺼내봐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까 먹던 거잖아.
이거요?
<laughs>
아까 먹던 바블 바블 버블티.
버블티 좋아해?
나는 버블티는 사실 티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안에 들어있는 그거 맛으로 먹어.
음. 버, 쫀득쫀득한 알갱이.
응, 쫀득쫀득 알갱이.
지난번에 단팥죽도, 팥죽도 그 안에 있는 그걸로 먹는다며.
어, 그러니까. 음, 나는 이 씹는 걸 좋아해.
찹쌀떡으로. 어, 식감을 중요하는, 중요시하는 스타일이시군요.
그래서 떡을 좋아하잖아. 음, 씹는 걸 <laughs> 식감보다 씹.
그럼 식감, 식감 좋은 걸로 한번 좀 차려와봐.
식감, 식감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왜, 언, 언젠가부터 왜 형이 항상 뭘 차려와야 되는 상황이 됐지?
그러게.
<laughs>
이런 식감.
이런 식감. 어, 그러면 조신하게 맛있는 거 좀 만들어 와봐. 아까 뭐? 식감이 좋은 거.
식감?
식감이 좋은 거.
식감 좋은 게 뭐,
식감 좋은 걸로 치면 튀김이지.
떡이야, 떡.
떡? 아, 떡은 떡떡거리잖아. 식감 좋은 튀김.
식감, 튀김이 식감이 왜 좋아?
새우튀김 같은 거.
싫어.
왜?
응? 새우튀김 너무 건방져.
<laughs> 새우튀김 왜 건방지냐?
응?
새우튀김이 얼마나 겸손한데 처음에는 새우가 됐다 이만했다가 튀김은 졸라 조금 해줘.
새우튀김 너무, 그래서 건방져.
<laughs> 얼마나 겸손해.
지 모습을 어쩌면 그렇게 사기를 칠 수가 있어?
아무튼 가봐. 자, 기름솥, 기름솥 올려라! <laughs> 누가?
가스 안 들어온다고!
아니야, 가스랑 물 다 들어온댔어.
아, 그랬나?
가봐. 음, 진짜 게을러가지고.
<laughs> 소치 없다고.
집 지어놓으면은 좀 활용을 할 줄 알아야지.
게을러서. 늙었어. 늙은이 부려먹으니 좋니?
그래, 알았다.
음, 좀 많이 알았다.